리얼리티 방송 명품티비.
리얼리티 방송 명품티비.
네, BJ 오니.
안녕하세요, 호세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노량진에 나와 있네요.
노량진 역에 나와 있죠, 정확하게.
네, 아, 공부하는 학생들 너무 많고.
네. 그러게요. 사람들도 엄청 붐비고 지금 활기가 넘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럼요.
네.
하지만 노량진 하면 바로 수산시장 아니겠습니까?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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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예.
여기 보시면 그 노량진역에서 나와가지고요.
네. 네, 노량진역에서 나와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나오는 그쪽 출구가 있어요.
네네네.
나오셔서 저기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는 육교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육교, 아, 이렇게 가면, 아, 이렇게 가면은, 음, 네.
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저 육교를 건너가시면 됩니다.
어, 가시죠.
네, 가볼까요?
네.
청양수산!
저는 중통이
여기 여기.
오, 여기에요?
아, 사장님 저
청양수산.
안녕하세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라고 소문을 듣고 왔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양 꼭
과장 조금 하자면 대한민국 최고?
아, 예.
부끄럽습니다.
아, 우리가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요, 바로 그 맛집.
네.
여기가 그 청양수산인데 여기가 횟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왜 이게 오른쪽에 보시면 고급 이십팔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저거 뭐예요?
요게 분류하는 번호예요. 요거를 잘 기억을 하셨다가 오시면 됩니다.
아. 와, 진짜 오진다는 말이 저, 저절로 나오네요.
네, 이게 바로 횟감이 되는 생선들이에요.
네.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와, 광어 진짜 크다.
우와.
대박.
우와.
<gasps>
우와. 우와.
저렇게
오.
봅시다.
이야.
제철 메뉴 들어갑니다. 저게 뭐야?
네네네. 제철 메뉴. 저, 저 뭐지?
어, 엄청난데?
우와.
잘 잡히지도 않아.
우와.
이리 와.
우와, 우와.
너 먹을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우와!
우와.
너는 이름이 뭐니?
이게 참돔인데 기본적으로 광어 참돔은 거의 늘 들어가거든요.
우와.
요것도 도미게 송혜교?
송혜교.
야, 송혜.
예.
송혜교 김태희 다 모였습니다.
죄송한데 저 송혜교랑 김태희 터치 한번 해봐도 됩니까?
아, 원래는 안 되는데 한 번만 봐줄게요.
뽀뽀. 뽀뽀.
어, 예, 한번, 뽀뽀, 예.
원래 다 제 여자들인데.
<laughs>
근데 이게 왜 이런 거지? 진짜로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쫄깃쫄깃하면서 녹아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게 무슨, 응.
아주 탱탱하면서. 와,
그 광어회를 주로 먹- 즐겨 먹어요. 와, 이건 진짜 미친 맛이다. 진짜 미친.
정통 초밥은 아닌데 원래 야매가 맛있다고 불량식품이 맛있다고 이게 인기가 완전 좋아요.
네.
오, 기대된다.
아, 단골들만 해주는 거라면서요, 이게.
거의 우리 단골 손님 모든 손님들이 식당에 오면 다 스텝이 돼 있어요.
어,
청양에서 왔어요 소리만 하면 이게 나와요.
야, 기대를 해볼게요.
오늘 먹어보는 겁니다. 아, 기대된다.
야, 오니 씨를 잘 둬서 이런 것도 하는 거네요. 오, 대박.
그니까요. 요런 서비스 어디 가서 이거 먹겠냐고.
어, 어, 연어 초밥.
어디 가서 먹었던 그런 초밥 기대하시면 안 돼요. 진짜 달라.
끝!
어.
찹쌀맛.
아, <laughs>
간장 찍을 필요 없어요. 그냥 드시는 게 맛있다는 거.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맨날 여기 오는데
와, 진짜 특이, 아, 특이하긴 하네요. 아, 난 뭔가 되게 되게 큰 기대를 했거든요.
별거 없어요.
초밥이라고 하면 뭔가 장인의 그 밥알을 구백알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별거 없는데
저 굉장한 테크닉, 테크놀로지.
싹싹싹싹 막 그런 걸 생각했는데, 어, 예.
맛있어. 올려서 우리 같이 먹어요.
사장님께서 약간 이게 사기꾼 기질이 있으시네요.
아, 아닌 거.
<laughs>
진짜 맛있어. 아,
오,
참 썰렁한 초밥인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초밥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와,
우리 같이 한번 먹어봐.
건배.
짠.
건배.
기대하고 드세요.
네.
아, 행복하다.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싹 녹는다.
지금까지 드신 초밥에서 좀 독특할 거예요, 여러 가지.
이렇게 한 점이 크지? 이랬는데 생선을 엄청 큰 걸 쓰시더라고.
이거 진짜 친구
아까 광어 봤는데 장난 아니었어.
친구 생일이나 그럴 때 나 이제 여기 가서 포장해 가야겠어.
어, 요거 포장해서 가면은 진짜로 이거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
음.
먹방 저희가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회를 떠다가 청양수산 제 단골집이거든요.
아,
거기서 회를 이렇게 푸짐하게 떠다가 지금 매운탕이랑 먹었어요. 어땠어요? 부산 사나이라 좀 내가 좀
내가 아까 강조했듯이 일본에서 먹은 최고급 회랑 동급이에요.
걱정됐는데. 음,
그거보다 맛있다면 거짓말이. 왜냐면 그거는 백이십육만 원짜리고 이거는 십만 원짜리니까.
그 정도 퀄리티.
근데 진짜로 똑같아요. 진짜 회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 입에서 녹고 너무 좋았어요.
감동적이야. 잡숴봐.
<laughs> 아, 오늘 너무 고마워요 진짜 다들. 오늘 다들 컨디션도 안 좋았나 봐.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추천도 잘하고 질책도 잘하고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채팅도 어.
저희 내일 먹방 맛있게 또 찾아올게요.
그러니까요. 음.
우리 로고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오케이. 신개념
리얼리티 방송 명품티비 내일 만나요.
명품 티비 안녕.
안녕.